우원식 국회의장은 오늘 따이빙 주한 중국 대사에게서 다음 달 3일 열리는 중국 전승절 행사에 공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전승절 행사는 2차 세계대전에서 중국이 일본을 상대로 거둔 승리를 기념하는 행사로 대규모 열병식도 진행됩니다. 국회의장실은 초청에 응할지 내일쯤 공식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우 의장의 전승절 참석은 확정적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앞서 중국 정부는 이재명 대통령을 전승절에 초청했는데 우 의장이 사실상 대신 참석하는 셈입니다. 대중 압박 전선에 동맹국들이 함께 서길 요구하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첫 정상회담을 앞둔 상황에서 행정부 인사가 아닌 입법부 수장의 참석으로 대미 외교의 부담은 덜 돼
입법부의 수장인 국회의장, 우원식 의장께서 결정하실 수 있는 문제지만 이거는 대통령실하고 분리되어 있는 일입니다.
국가의전서열 2위인 국회의장이 참석함으로써 중국에도 충분한 외교적 예우를 갖춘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박병석 전 국회의장도 다음 주 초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중국을 방문합니다. 박 전 의장이 들고 갈 이 대통령 친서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10월 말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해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담길 걸로 파악됐습니다. 내년 에이펙 정상회의가 중국에서 열릴 예정이라 차기 의장국은 참석해온 전례상 시 주석의 방한 가능성이 크단 전망이 일단 많습니다. 이에 따라 이 대통령과 시 주석의 첫 한중 정상회담은 다음 달 말 미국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를 계기로 이뤄지거나 늦어도 오는 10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성사될 수 있습니다.
추석 밥상에 검찰청 폐지 뉴스를 올리겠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검찰개혁 시점을 추석 전으로 취임 전부터 못 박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민주당 원내 지도부는 그 말은 정치적 메시지로 이해해달라며 개혁 시점을 다르게 언급했습니다.
좀 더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얼개의 그림을 추석 전에 국민들한테 선보이겠다.
추석 전까지 법안 통과가 아니라 법안 마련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민감하고 핵심적인 쟁점 사안의 경우 공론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당부와 꼼꼼히 가는 것이 좋다는 김민석 국무총리의 지적에 보조를 맞춘 거란 해석도 나왔습니다. 그러자 정청래 대표 측은 검찰개혁 속도 조절론이란 언론 분석 등을 일축하면서 후퇴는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대표님의 의지는 추석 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거침없이 나갈 것이다.
대통령과 총리의 언급은 속도를 늦추란 게 아니라 꼼꼼히 점검하란 뜻이란 겁니다. 정 대표 지시로 검찰개혁 입법 등을 위해서 꾸려진 당 특별위원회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수사기소 분리를 위한 구조개혁, 그거를 추석 전까지 하겠다.